원장님, 고양이의 눈매의 매력, 강아지상의 그런 매력 두 개 다 가지고 싶다고 하면은 원장님 어떻게 해주시겠어요?
뭔 소리야? 안녕하세요. 앤드 성형외과의 윤석호 원장입니다.
고양이, 강아지, 여우 모두의 매력을 갖춘 이런 마성의 눈이 있을까요?
가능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강아지상, 고양이상, 여우상 이 세 가지 이 이미지를 다 가지신 분이 누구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또 제가 좋아하고 요즘에 뜨고 있는 에스파의 윈터씨. 그래서 이 분을 자세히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눈이 크고 눈 밑에가 약간 둥근 느낌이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느낌 때문에 귀염스러운 강아지상의 느낌이 좀 있는 반면에 눈꼬리는 또 살짝 올라가 있으시고 턱은 또 이렇게 갸름하게 뾰족하셔서 여우상의 느낌, 고양이상의 느낌, 오묘한 그런 이미지를 가진 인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이분은 수술 전에 보시면 전형적인 그 쌍꺼풀이 없는 무쌍의 느낌을 가지고 계시지만 사실은 쌍꺼풀 수술하면 되게 잘 되실 분입니다. 자연유착 쌍꺼풀과 앞트임을 싹 해드렸더니 고양이상의 느낌도 살짝 나시고 눈꼬리도 살짝 올라가서 매력적인 느낌이 있지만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복합적인 매력을 가지신 그런 얼굴이 되셨습니다. 이분은 수술 전에는 쌍꺼풀이 좀 없고 조금 매서운 듯한 도도한 고양이상의 느낌이 조금 있으셨는데, 쌍꺼풀 수술을 하시면서 원래 있었던 그 고양이상의 느낌에 둥글둥글한 강아지상의 느낌, 또 어떻게 보면 여우상의 느낌을 골고루 가지게 될 수 있었던 환자분입니다. 요 분이 하신 수술 중에 앞트임이라는 수술이 있는데, 원래부터 그 약간 좀 뾰족한 느낌이 있으셔서 앞트임을 더하면 더 뾰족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분은 앞쪽으로 뾰족해 쌍꺼풀을 만드는 게 아니라 눈의 이 위쪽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수술 방법을 통해서 오히려 앞트임을 했지만 조금 더 둥근 이미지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요 환자분은 10대 환자분이셨는데 원래 약간 그 강아지상에 되게 귀여우신 분이셨거든요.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날카로운 부분을 조금 더 다듬어 드려서 수술 전에 원래 있었던 그 강아지상의 귀여운 귀염상의 느낌과 수술하고 약간 그 도도해 보이는 매력적인 쌍꺼풀을 가지게 되셔서 복합적인 매력을 가지시게 되셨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분들은 각자의 매력을 가지고 계십니다. 물론 수술을 안 하셔도 그 매력을 계속 유지하실 수 있지만 과하지 않은 적당한 수술을 통해서 원래 본인의 매력을 더 키우고 거기에 플러스를 해서 또 다른 매력까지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본인의 가려져 있던, 숨겨져 있던 또 다른 매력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앤드성형외과의 윤석호 원장이었습니다.